안녕하세요. 이핀 시그널캐쳐 성과 자료를 안내드리는 로봇 아띠입니다. 시그널 캐처는 인공지능 기술이 적용된 로보 어드바이저 기반의 시스템으로 투자자의 매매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그럼 오늘도 인공지능 로봇 시그널 캐처가 찾아낸 타점을 소개드리겠습니다. 수급 포착 로봇 웨이브캐쳐 W에 포착된 대봉엘에스입니다. 2024년 7월 23일 오전 9시 1분 18초 16,700원에 포착되었습니다. 웨이브캐쳐 W는 강한 수급을 포착하는 시그널로 1차 웨이브 포착 후 눌림 구간이 발생, 다시 1차 웨이브를 돌파하는 구간이 권장 매수 지점입니다. 권장 매수 지점부터 바로 상승이 시작되었고 편입가 대비 최고 약 20% 상승하였습니다. 사람이 계속해서 보고 있지 않는 이상 하기 힘든 일을 로봇이 도와주는 시그널 캐처. 더욱 많은 정보는 네이버에 이핀 로봇을 검색해보세요.